원래 어릴 때부터 과학을 좋아하셨나요?
그다지 좋아하지 않았어요.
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았는데요. 지금은 좋아하고 있습니다.
대한 얘기를 이제 계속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아이에스오나 케이에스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
우리 연구단지는 세계적인 연구단지입니다. 이 정도 규모로 여러 연구소가 이렇게 모여 있는 데가 전 세계에서 그렇게 흔하지가 않습니다. 많은 이제 과학기술자들이 여기에 거주를 하고 생활하고 같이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데 저분이 뭐 하시는 분인지 또 얼마나 훌륭하신 분인지 그거 모르고 있잖아요. 이분들이 자기 연구활동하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사실 주민들과 이렇게 어떤 그 소통이 참 없거든요.
아, 저기 사람이네 감지할 수 있잖아요. 그것도 있고 또 하버드에서 많이 하는 들어가더라는 거죠, 얘가. 아, 바로 저거야.
한국기계연구원에서 정년퇴직을 하고 어, 뭘 좀 이렇게 봉사활동을 좀 해볼까 생각하다가 그 제가 이제 제안을 했습니다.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런 어, 재능기부 강사들은 제가 이렇게 모셔올 테니까 좀 장소 제공하고 홍보를 좀 해주시면 제가 이걸 한번 해보겠다. 이제 이렇게 하니까 그, 그 당시 동장님이 아, 그 조, 좋은 아이디어다. 이래가지고 시작하게 됐습니다. 주민들 대상으로 이제 과학기술을 위주로 이렇게 강연하면서 어, 문화예술, 인문사회 이런 까지도 같이 이제 포함해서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.
자연에서 어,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모사, 그런 과학, 나노 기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.
어, 삶의 세계를 다시 한번 찾아봤고요. 아, 나노란 게 정말 말만 들었지만 우리 일상생활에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.
어, 재미있고 유익했고요. 배울 게 새로운 것도 많이 배웠지만 이해가 가기 쉽게 잘 강의해 주셨어요.
마을 공동체 다빛이 금년째 삼, 삼 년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. 우리 주민, 전민동 주민들이 엄청나게 좋아하는 하나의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자연에서 답을 찾는 자연모사 기술이라고 해서요. 자연이 얼마나 훌륭한지, 그리고 자연에서 우리가 어떤 과학을 배울 수 있는지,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발전해야 될 과학이 어떤 과학인지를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강연을 들으시고 아, 거기에 그런 게 있었군요. 몰랐는데 한번 더 관심을 가져야겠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주로 자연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 또 환경하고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그러면은 아, 조금 더 환경을 위한, 자연을 위한 생활을 해야겠어요. 이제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. 그럴 때 굉장히 기분이 좋고, 모든 일상생활이 사실은 다 과학하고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대부분 다 과학에 굉장히 친숙하시고 많은 걸 아는데 좀 더 더 그런 거에 익숙하시도록 많이 노출이 되도록 하는 것도 우리 과학자들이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강연을 요청이 들어오면 감사합니다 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저도 근무를 해봤지만은 어, 봉사활동을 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은 계기가 사실 그동안 없었습니다. 주민들하고 좀 이렇게 이제 그 과학기술을 이렇게 설명도 하고 이렇게 하면, 예를 들어서 코로나가 이렇게 심각하다. 왜 이 코로나가 발생했고 우리는 어떻게 또 조심을 해야 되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런 것도 그 전문가들이 우리 연구단지에 많이 있거든요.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자세히 설명도 듣고 이러면 주민들의 어떤 그 지식 수준이 향상되고 이게 과학기술의 대중화, 그리고 또 주민들 입장에서는 그런 걸 이제 쉽게 설명을 들으면 어, 이 통로에서 자주 만나고 했는데 저 사람이 저런 분인 줄 몰, 저렇게 훌륭한 분인 줄 몰랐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고, 또 이제 한 달에 한 번이니까 이제 토요일 아침에 이렇게 나와서 들어보니까 배운 그 어떤 지식이 계속 좀 쌓이는 것 같아서 너무 좋다 해가지고 한 번도 안 빠지고 나오신 분들이 있습니다.
근데 도대체 이 다빛에는 어떤 <laughs> 구성원들이 와 계실까 되게 궁금했는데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어요. 눈높이를 어디에 둬야 할까, 그리고 강연이 한 시간 반 이상 하기 때문에 굉장히 따분하지 않으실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신 주민들께서 정말 너무 열심히 들어주시고 강연이 끝나고 나서 이거 손자 데리고 와서 들어야 되는데 너무 아깝다 그런 말 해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했고, 이제 강연을 하면서 사실 저도 다시 한번 제 마음을 다잡는 계기가 되는 것 같기도 해요.
한 달에 한 번 정도 모임을 가짐으로 해가지고 또 이웃의 사람들끼리 서로 만남의 공간도 되고 서로 이제 소통도 하고 그러다 보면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그런 합의 장소로도 괜찮겠다 이런 이제 목적으로 출발을 했습니다.
우리가 동네에 마을 주민과 접하는 게 이렇게 좋다고 생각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.
대단히 아주 좋은 일을 하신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지역사회에 어, 꼭 필요한 그런 단체라고 생각합니다.
그런 공동체를 통해서 진짜 손자부터 우리 할아버지까지 같이 뭔가를 같이 공유하고 듣고 또 옆에 이웃을 만나고 하는 거 굉장히 좋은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곳에도 많이 전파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
주민들을 위한 것뿐만 아니라 그 전문가들이 와가지고 마치고 나서 또 같이 점심 식사하면서 내가 하는 일하고 좀 더 한번 같이 이렇게 협력해 보면 좋겠다 이렇게 이런 이제 그 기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 이게 이제 처음 시도는 주민들을 위해서만 이렇게 했는데 아 이게 뭐 그 외에도 전문가들끼리에 또 이렇게 서로 협력하는 협력할 수 있는 그런 장소도 되는구나. 그래서 이제 그런 그것도 큰 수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계속 살아가는 동안 음, 자기 발전을 위해서 계속 해나가는 일.
여러 가지를 보지만 어, 많은 것을 보고 또 듣고 하는 게 참 배움에 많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
나에게 배움이란 사는 것? 제 나이 되면 산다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데, 결국은 배움 이꼴 삶? 그러니까 의미 있는 삶이라는 거 결국 내가 뭔가를 계속 배우고 배워야 사실 계속 자각을 하고 좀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고, 그래서 결국 배움은 꼭 사, 삶이 아닐까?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배움이라는 거는 그 끝이, 끝이 없다. 우리 인, 인생이, 인생이라는 게 그 결국은 배움의 연속이다. 다빛은 이제 뜻은 어, 주민이나 그다음에 그 재능 기부하는 강사님이나 모두 다 빛나는 그런 이제 존재다. 뭐 이런 뜻에서 다 빛, 빛이다. 이래 다빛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.
눈이 녹으면 하면 딱 어, 물이 됩니다 그런 대답도 나오지만, 어떻게 하면 어, 얼음이 안 얼게 하지? <laughs> 오히려 그런 게 <laughs> 생각이 막 나네요, 저는. 어, 그러니까 블루투스 샤워기가 뭘까부터 <laughs> 일단 정의부터 만들어야 되겠는데, 우리 이 머리 위에는 우리 국민들이 먹 오늘 하루 동안 쓸 물이 충분히 다 있어요. 근데 사실 이 물을 활용하지 않았고 우리는 지하나 뭐 바닷물에서 다 물을 가져오죠. 그 땅을 파고 하는 건 돈이 되게 많이 들잖아요. 기반 이제 시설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. 근데 하늘에 있는 이 떠다니는 물방울을 잡아서 물을 만드는 거는 쉽진 않지만 전기만 있으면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 연구를 하는데 이게 속도의 문제죠. 샤워기는 물이 엄청나게 많이 단시간 내에 필요하잖아요. 이 공기에 있는 수분을 모두 모아서 물을 만드는 게 좀 더 더 획기적인 기술이 나와야 아마 가능할 것 같아요. 예. 뭐 이렇게 시스템이 비대해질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도 만들 수는 있어요. 만들 수는 있는데 이제 물이 똑똑 떨어지다 <laughs> 말겠죠. 그래서 계속 과학기술이 발전하다 보면 한 이십 년 뒤에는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예, 희망사항입니다. <laughs> 저는 가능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물론 제가 살아있을 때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 이제 꿈 같은 얘기지만 그런 거를 과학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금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지 고민을 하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어, 언젠가는 모르지만 불가능하지는 않다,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해요. 근데 시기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